커뮤니티 익명 게시판에 달에 100만 원 주면 애 낳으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. 거기에 댓글들이 있는데요. 댓글들이 한 100몇 개가 달렸는데 대부분 안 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아니면은 돈이 문제가 아니라 어떤 게 문제인가요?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밑에 보시면 충격적인 내용들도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100만 원은 안 된다. 100만 원 갖다 안 된다. 대부분이 그렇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돈 때문이 아니라 무슨 조건을 걸어도 안 한다. 이런 내용도 있고, 보면은 왜 자꾸 돈 갖다만 그러지? 결혼 안 하고 애 낳는 게 무조건 돈 때문에 생각하는 사람들이 신기함. 이런 내용입니다. 이거는 기성세대들과 지금 현재 20, 30대들과의 어떤 괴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자꾸 돈을 준다, 뭐 어떤 잘 살게 해준다, 그게 아니라 그게 무조건 돈 때문에 생각한다. 난 이해가 안 된다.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영구적으로 몸 상하는 거랑 커리어 타격 입는 거, 대부분 이제 여성분들의 이제 경력 단절 이런 게 있겠죠. 그리고 사회 전체를 뜯어 고쳐야 된다. 언제까지 돈만 매겨서 제발 나와봐 할 거냐. 끝까지 100만 원 내가 벌면 그만인데, 이런 내용이고요. 1억이면 고민해봄, 이런 내용도 있고, 보면은 내가 일해도 그 돈보다 더 버는데 무슨 그걸 조건으로 애를 낳아, 이런 내용도 있고요.